주님께 기억이 되는 인생은 어떤 사람일까요? 믿음이 삶의 향기로 나타나는 사람이다. 염소들이 지옥으로 가는 이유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양들이 천국에 들어간 이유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돌봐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구절을 읽을 때 자연스럽게 우리 속에 생기는 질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행 구원론인가? 우선 이 질문에 대하여 성경은 일관되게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도 선행구원론이 아니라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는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행을 행하지 않은 사람은 지옥에 간다는 구절이 동시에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란 이런 가난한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긍휼과 사랑을 베풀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